믿음. 믿음은 빛이다. 어둠을 밝히는 빛. 절망에 빠진 자에게 희망을 주는 빛. 믿음은 힘이다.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에게 용기를 주는 힘. 믿음은 사랑이다. 가장 위대한 사랑. 모든 것을 포용하고 이해하는 사랑. 상처받은 자에게 기쁨을 주는 사랑. 믿음은 생명이다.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생명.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는 생명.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 믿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사랑과 기쁨을 줍니다. 우리는 믿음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우리 삶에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 믿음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별. 길을 잃고 방황하는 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촛불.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오게 하는 구원의 손길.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존재는 분명하다. 그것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우리를 용기 있게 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과 사랑을 준다. 믿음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보석이다. 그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를 완성시킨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믿음을 갖자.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 믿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느껴지지 않는 것을 느끼는 것, 알아지지 않는 것을 아는 것. 믿음은 희망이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보는 것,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내는 것, 슬픔 속에서도 기쁨을 찾는 것. 믿음은 사랑이다. 모든 것을 포용하고 이해하는 것, 모든 것을 용서하고 이해하는 것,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것. 믿음은 생명이다. 죽음도 이길 수 있는 힘, 어둠도 밝힐 수 있는 빛, 절망도 이겨낼 수 있는 희망. 믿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사랑과 기쁨을 줍니다. 우리는 믿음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우리 삶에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